네, 안녕하세요. 얌마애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이제 100일이 좀 지났죠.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외교, 경제, 그리고 산업에 관련된 정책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나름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만족스러운 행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 지지도도 다시 오르고 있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조기 취임을 하게 된 이유, 즉 이제 내란에 관련된 개혁이 너무 더디게 이루어지고 있는 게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내란 정당 해산도 빨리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맞는데 그보다는 먼저 이제 사법개혁이 빨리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100일이 지난 시점에서 그 사이에 벌였던 정책이나 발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아요. 지표상으로도 그게 나타나고 있죠. 지지도는 당연히 이제 올라가고 있고 계속, 그다음에 코스피, 즉 이제 주가도 많이 상승을 해서 최고치를 갱신을 한 건가? <laughs> 아무튼 최고치에 근접했다라고까지 들었던 것 같은데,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켜서 엄청 나락을 갔었잖아요. 경제가 여기까지 끌어올려 놓은 것만 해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그동안 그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정책도 이제 진행을 했고 여러 가지 이제 발언을 했어요. 공개석상을 통해서. 근데 그 중에서 좀 두 가지 정도 좀 객관적인 입장에서 잘한 건 잘한 거고 그 중에서 좀 아닌 것 같다 싶은 게 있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첫 번째는 민생지원금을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윤석열이 내란으로 고꾸라뜨려 버린 경기가 침체됐잖아요. 그걸 다시 정상화하기 위해서 빠르게 대처를 하고 이제 우선시 한 거는 굉장히 칭찬을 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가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민생지원금으로 서민들의 지출을 유도해서 시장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그거는 굉장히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이 있는데 민생지원금의 사용처를 한정해 놨다는 거죠. 확실히 15만 원은 서민들한테 적은 돈이 아니에요. 소상공인들도 우선 한시름 놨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게 목적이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인구 밀도가 이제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는 형태잖아요. 지방에서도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게 했어야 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지역이 주소지로 한정이 되어 있어서, 예를 들면 이제 쿠폰 지급을 한 시점이 여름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휴가를 떠난 사람들이 그 지역에 가서 쿠폰을 사용할 수 있게 했으면 좀 더 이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또 이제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서울로 여행을 와서 서울에 있는 소상공인들에게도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지역을 한정해 놨는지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게다가 지금 주소지와 거주지가 다른 사람들이 의외로 많대요. 그런 사람들은 쿠폰을 사용하려면은 주소지로 가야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도 쿠폰을 사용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다고 해요. 2차 쿠폰이 조금 있으면은 다시 지급이 되는데, 이런 점을 좀 보완을 해서 민생지원금을 다시 이제 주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얼마 전에 명동에서 있었던 반중 집회, 소위 말하는 반중 집회라는 시위가 있었죠. 당연히 이 시위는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보면 곤란한 내용이고, 특히나 대통령이나 정부의 입장에서 반중이라는 타이틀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대통령이 직접 이에 대해서 소상공인들의 영업을 방해하는 행위가 아니냐, 영업방해 행위가 아니냐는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물론 중국 관광객들이 많죠. 이제 해외에서 대한민국을 찾아오는 여행객들 중에 중국인 관광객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우리나라는. 그런 면에서 보면 중국 관광객들이 이제 한국에 와서 돈을 쓰고 이제 경제가 순환되는 그런 거는 좋죠. 당연히 좋은 얘기가 맞는데, 문제는 이재명 대통령이 스스로를 합리적인 성격이라고 얘기를 했고 경제가 먼저라는 생각, 이것도 알겠어요. 알겠는데 그러면 과연 대통령은 소상공인만을 위한 직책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무슨 뜻이냐면 항상 대통령이 뭔가 이제 공개 석상에서 얘기를 할 때 소상공인에 관련된 얘기들을 많이 한단 말이죠. 근데 대한민국 경제의 근간이 과연 소상공인 뿐인가? 라는 의구심이 들었어요. 물론 이 집회를 주도한 게 자유대학이나 민초결사대라는, 전 생전 처음 들어보는데 그런 이제 극우 세력이라는 점은 대통령이나 정부는 당연히 고깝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는 이게 얘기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소상공인들이 관광객들을 상대로 겨우 이제 물건을 팔고 살아보려는데 깽판을 치고 모욕하고 욕하고 내쫓아버리자는 건 표현의 자유가 아니다 라고 대통령이 얼마 전에 발언을 했죠. 근데 저는 깽판을 치고라는 말을 듣고 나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인상이 찌푸려졌어요. 그러니까 현재 중국인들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이 그만큼 안 좋다는 거고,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실제로 저도 겪어봤고 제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중국인들한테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 안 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웠다고 해야 될까? 중국인 관광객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들을 이제 모욕하고 매도하고 이렇게 집회를 하는 극우 세력들은 당연히 규탄도 하고 제재를 해야죠. 그거는 이제 차별이잖아요. 그건 용납돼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로 직접 피해를 본 일반 국민들과는 좀 구별을 해서 대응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모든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공개석상에서 본인 스스로 소상공인들의 상권을 지켜주는 거는 중요한데, 소상공인이 아닌 일반 국민들이 중국인 관광객들한테 피해를 당한 걸 호소하는 걸 가지고 깽판이라고 매도를 한 거죠.
그거는 실제로 피해를 당한 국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그 정도 인식만 가지고 있다고 반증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환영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이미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대한민국 국민들 뿐만이 아니라 이제 당장 가까운 옆나라 일본, 대만, 홍콩, 그리고 이제 넓게 보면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중국인 관광객들의 민폐질과 추태에 대해서 수많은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고, 또 그들을 거부하고 좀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특히 이제 동남아, 그다음에 호주 이런 나라들은 중국인 관광객들 때문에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죠. 우리나라만 봐도 제주도를 찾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만큼 잦은 마찰과 사고가 빈번하게 뉴스를 통해서 보도되고 있고, 유명 관광지들 이런 데서도 중국인 관광객들 때문에 피해를 많이 받고 있어요. 올해 2월 달에 이제 중국인이 어떤 사찰에 납골당에 가서 유골함을 훔쳐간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금전을 요구하기도 하고, KBS 뉴스 중에 7월 1일자 보도를 보면 외국인 관광객의 무단횡단이 4,000건이 넘는데 그 중에 중국인이 2,480건이라는 뉴스를 봤어요. 너무 심각하지 않아요? 이게 하루에 50건 이상이라는 얘기인데 이거는 어떻게 처벌을 하고 있나? 소상공인들이 관광객들을 상대로 매출을 올리는 건 당연히 좋은 일이죠. 근데 관광객들이라는 게 꼭 굳이 중국인 관광객들일 필요는 없잖아요. 이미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여행객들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즘 또 K컬처다, K-팝이다. 그래서 특히 이번에 또 K-팝 데몬 헌터스가 엄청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을 찾는 전 세계 관광객들이 많은데 왜 그렇게 중국 관광객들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소상공인이 아닌 일반 국민들이 피해를 받는 건 아예 생각을 안 하는 건가? 소상공인들만 살아나면 뭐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이 막 10%씩 오르고 막 그러는 건가? 너무 지금 경제적인 관점에서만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너무 개인적으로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제가 직접 겪은 일이거든요. 제가 이제 경기도 모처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초저녁에 이제 2층에 있는, 건물 2층에 있는 술집에서 이제 가볍게 맥주를 한잔하고 집에 가려고 내려오는데, 저는 원래 평상시에 한 2, 3층 정도는 계단으로 빨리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계단을 내려가려는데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좀 되게 역하고 되게 기분 나쁜 냄새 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야 되겠다 싶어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안에 교복 입은 학생 2명하고 이제 한 4살, 5살 정도 된 아이하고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있는 애엄마로 보이는 분이 그 안에 타고 계셨어요. 너무 민망해서 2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탈 때 저는 되게 민망하고 미안하고 막 그런 기분이 싫어가지고 계단으로 걸어 다니는 건데, 아무튼 <laughs> 이제 1층 문이 딱 열리고 제가 이제 너무 민망해서 빨리 이제 내리려고 딱 걸어 나왔어요. 근데 그 계단, 1층 계단 올라가는 그 앞에서 어떤 아저씨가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바지를 내리고 쭈그리고 앉아서 똥을 싸고 있는 거야. 와, 근데 <laughs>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술 취한 아저씨가 화장실 문이 보통 1층이나 2층에 있는 화장실들은 되게 잠겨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아저씨가 급해가지고서 볼일을 보시는 건가 싶었거든요. 애를 데리고 엘리베이터를 탔던 아주머니가 나오시다가 본 거예요. 막 비명을 지르면서 애를 이제 끌어안고 막 소리치면서 뭐 하는 거냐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갑자기 삿대질을 막 하면서 중국말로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때 속으로 아, 씨, 역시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애가 막 우는 거예요. 엄마가 화내고 막 소리치니까. 학생들도 이제 여학생들이었는데 막 같이 욕하고, 나는 중간에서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당황해가지고 그러고 있었죠. 근데 그 남자가 너무 당당하고 뻔뻔하게 오히려 막 삿대질하면서 막 큰 소리를 치는 게 너무 놀라워서 잊혀지지가 않더란 말이죠. 근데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단 그 광경을 목격한 게 이제 한국 사람들이라 뭐 그 정도로 욕하고 끝났지만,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얘기를 하지 않는 이상 저게 한국인인지 아니면 중국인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게 특히나 이제 외국에서 온, 서양에서 온 관광객이었다면은 그 사람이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더 모르겠죠. 그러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아, 한국 사람들은 그냥 아무 데서나 바지 내리고 똥 싸고 오줌 싸고 이런 민족이구나 라고 오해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그걸 가지고 가서 지네 나라로 가서 자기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겠죠. 한국은 이렇더라. 아니 이게 무슨 국가적인 개망신이냐고. 그리고 그 건물 청소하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봉변이야. 아침에 출근했는데 응? 버젓이 계단 앞에 똥이 있어. 그 건물이 상가 건물이라 1, 2층, 3층까지도 뭐 가게들이 있고 그 위에 뭐 학원 같은 것도 있었는데, 그러면 밤새도록 그 냄새가, 똥냄새, 찌린내 뭐 이런 게 다 벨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가게 사람들은 무슨 죄야? 얼마나 민폐예요 이게. 얼마나 피해를 받는 거예요. 아니 상식적으로 이제 국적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다 큰 성인이 아무 데서나 그렇게 바지 내리고 똥 싸고 그러는 걸 어떻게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쵸? 이 사람들은 그냥 아무 거리낌 없이 막 한밤중에도 새벽에도 골목길에서 사람들이 다 자는 시간에 막 큰 소리로 고성방가하고 막 길거리에서 그냥 아무 데나 막 쓰레기 버려.
이건 실제로 저도 되게 많이 봐요. 뉴스 봐봐요. 중국인 관광객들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다뤄요. 소상공인들 벌어먹고 사는 거 중요하지. 근데 그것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중국인 관광객들로 인해서 이제 피해를 받는 사람들의 입장도 이해를 하고 좀 더 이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해야지, 법률적으로 이렇게 처벌을 강화한다거나 제재를 한다거나 입국 조건을 좀 더 까다롭게 강화한다거나 하는 해결책부터 만들어 놓고 이제 일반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대응을 해야지. 반중 집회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반사회적이고 반국가적인 사람들이라고 매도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이번에 반중 집회를 주최한 게 이제 극우 세력이라는 것 때문에 좀 그렇지만, 거기에 참가한 사람들 중에 과연 중국인 여행객들한테 피해를 보고 괴로움을 당한 선량한 피해자들이 과연 정말 없을까요? 그거는 좀 구별을 해서 적절하게 대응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대통령이 된 지 아직 이제 100일이 갓 지나서 우선시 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은 건 알겠어요. 알겠는데 이건 대통령으로서가 아니라 이재명이라는 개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문제를 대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발언이라는 게 이제 좌파, 우파, 이렇게 당적 이런 거 떠나서 정치적 성향 다 빼고 그냥 일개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좀 씁쓸하다는 거죠. 너무 경제적인 부분만 부각시켜서 공개석상에서 발언을 하시고 그러면 저처럼 정치 성향이 없이 소위 말해 이제 중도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거부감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은 좀 세심하게 한 번 더 생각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현재까지의 이재명 정부의 정책은 대부분 이제 긍정적인 행보를 잘 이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은 임기도 좀 더 이제 어느 특정 계층이 아니라 이제 국민 전체, 특히 이제 소시민들을 위한 정책을 좀 더 세심하게 신경 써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